안녕하세요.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들께 오징어 볶음 요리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요. 요새 물가가 되게 비싸잖아요. 생선 가격 시장에 가보면은 정말 많이 올랐거든요. 제가 이번에 시장에 갔을 때 한 바퀴 돌아보니까 오징어 두 마리만 가지면 4인 가족이 그 요리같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이 요리는 밥 반찬도 괜찮고요. 술안주용으로도 괜찮아요. 바깥에서 요리 뭐 배달 안 시켜도 아주 훌륭한 요리가 되니까 한번 배워보세요. 이제 오징어는 요게 두 마리인데 시장에서 사실 때 오징어 몸에 있는 껍질을 좀 벗겨주세요 하면은 거기서 손질하시는 분이 껍질을 쫙 벗겨주시니까 씻기가 좋은데, 만일에 안 벗기고 오셨으면 내장 빼고 요 끝부분을 칼 자른 부분을 이렇게 벗기면 잘 벗겨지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제가 껍질 벗기라는 이유가 있어요. 오징어 볶음을 해놓으면 껍질 부분이 있으면 오징어가 이렇게 오그라들고 질겨요. 그걸 벗겨버리면 요리가 훨씬 오징어가 담백하고 맛있습니다. 연하고. 요거 오징어 두 마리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손질해 놨거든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파는 이렇게 흰대공이 이렇게 붙었으면 위에 부분 식감도 좋고 먹는데도 더 좋아요. 국 같은 데는 어슬어슬 이렇게 쓰는데 볶음 같은 거 할 때는요, 그냥 가운데 부분만 한 번만 쪼개주세요. 이렇게 그래갖고 대충 요 길이로 오징어 길이하고 비슷하게 좀 맞춰주시면은 요리가 훨씬 이쁘게 나오겠죠. 나중에 반찬에서 담았을 때. 그리고 당근도 이렇게 파 길이하고 맞추면은 요리가 훨씬 좀 예쁘게 나와요. 야채 길이를 서로서로 맞춰주는 게 훨씬 정갈하고 예쁩니다. 집어먹기 좋게 이렇게 좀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썰어주세요. 먹었을 때 식감이 훨씬 좋아요. 너무 얇게 썰어버리면 물컹물컹하면 식감이 안 좋거든요. 양파가 많이 들어가면은 단맛이 더 부각되거든. 그리고 볶음 같은 거 할 때 양파는 너무 익히는 것보다 썰 익히는 게 나아요. 씹을 때 아삭아삭한 맛이 좀 있어야 먹을 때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양파도 이렇게 준비를. 길이를 너무 좁게 하지 마시고 한 1cm 정도 굵게 해주세요. 파프리카 두 개를 노란 것도 있고 빨간 것도 있는데 요 빨간색과 노란색이 들어가면 그 요리가 더 눈에 예쁘고 좋아요. 거의 생으로 먹어도 되거든요. 그런데 요거는 좀 준비해 놔셨다 마지막에 살짝만 익혀서 이렇게 찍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. 한번 넣어보세요. 그러면 요리가 훨씬 이쁘게 나와요. 먹을 때 아, 이 맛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실 거예요. 요 씨 부분은 빼주시고 이렇게. 요것도 좀 굵게 이렇게. 집에서는 이거 한번 넣으려면 일부러 사셔야 되면은 없으시면 굳이 안 넣어도 돼요. 야채를 좋아하는 집들은 하나 정도 사서 한번 반 개 정도 넣어 보시면 요리가 훨씬 이쁠 거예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오징어를 쓰실 때는 좀 큼직큼직한 게 먹기가 좋아요. 잘게 하지 마시고. 우리 어릴 때 진짜 없이 살 때는 어머니가 얇게 썰어 갖고 볶음 같은 거 해주셨거든요. 그러면 진짜 오징어가 어디 갔는지 잘 몰라요. 지금도 요새는 애들 그렇게 해주면 잘 안 먹으니 좀 굵게. 식구가 많으시면 한 마리 더 하셔도 좋아요. 오징어 자체를 좋아하시면 한 1cm 정도 굵게 썰어주세요. 냉동 오징어는 가면은 좀 값이 저렴하니까 한번 드셔보세요. 요거는 다리 부분인데 여기를 요렇게 칼질을 이 부분을 빼시고요. 다리 긴 거 두 개만 이렇게 딱 잘라주시고 요렇게 길게 자르지 마시고 길게, 그래야 집어 먹을 때 먹을만 해요. 씹히는 맛도 있고 보기도 참 좋고요. 길게 해놓고 긴 다리 두 개만 딱 잘라주시고, 자, 여기를 준비를 이렇게 딱 해주시고 불을 여기다가 당겨주세요. 오징어를 볶을 때는 불이 좀 센 듯한 데다가 볶아야 돼요. 그리고 오징어 요리할 때는 올리브나 이런 걸 볶으면 물이 막 생겨요. 올리브 기름은 넣으시면은 가열하기가 좀 곤란하거든요. 오징어 볶음 할 때만은 꼭 식용유를 써요. 볶음에 약간 단맛이 있어야 되거든요. 단맛을 싫어하는 분은 아무것도 안 넣어도 돼요. 고추장이 들어가면 고추장 자체에 조금 단맛이 있기 때문에 단맛을 약간 추가를 하는 게 맛이 더 좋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개복숭아를 사용하는데요. 집에 개복숭아가 없으신 분들은 하얀 설탕을 조금 쓰셔야 돼요. 뭐 이게 있어요. 흰 설탕을 좀 쓰시면은 야채랑 더 땡글땡글한데, 노란 설탕을 좀 쓰면 야채가 조금 식감이 약간 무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는 선택해서 쓰세요. 집에 이제 꿀이 있으시면 꿀을 약간 넣으셔도 괜찮아요. 단맛은 저는 개복숭아를 넣고 단맛을 낼 거거든요. 식용유를 이렇게 좀 다 푹 질러주세요. 제일 먼저 볶는 건 오징어예요.
완전히 익혀서 볶아졌으면 덜어내세요. 이렇게. 양념을 조금 볶아서 하시면은 오징어 양념이 훨씬 맛있어요. 양념은 불을 좀 약하게 해갖고 해야 돼요. 이 고춧가루가 불이 너무 세버리면 다 타버리거든요. 근데 가운데 불만 조금 놓고요. 식용유를 조금만 두르세요. 그리고 마늘을 담뿍 넣으시고 고춧가루 넣고 거기다가 제가 고추장을 이 정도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개복숭아 발효액 들어가고요. 청양고추 냉동실에 넣어놓고 작년가를 썰어 놓은 거예요. 요게 좀 들어가면 매콤한 게 맛있어요. 그리고 살짝 볶아줄 거예요. 불이 너무 세버리면 냄비가 고춧가루가 타버리니까 꼭 주의하셔야 돼요. 저희 집에 맛간장이 있어서 조금만 간을 하셔야 돼요. 아니면 없으시면 국간장으로 하셔도 되고요. 집에 이 정도만 간을. 국물이 있으니까 조금 불을 더 세게 하시고요. 계속 저으셔야 돼요. 좀 볶는다 생각하고 따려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요 정도 되면 한 1분 정도 볶았으면 불을 당기고 오징어를 넣을 거예요. 오징어 양념에다가 오징어를 먼저 넣었어요. 이렇게 살짝 10초간만 오징어 간이 배게끔 해주시고요. 당근을 제일 먼저 넣고 한 10초간 더 볶아주세요. 그 다음에 양파를 넣으세요. 두 번째는 양파. 또 10초만 좀 조금만 더. 파를 이렇게 넣으시고 마지막에 다 됐거든요. 이제 나오기 직전에 파프리카를 조금 넣어주세요. 한 10초만 볶아주세요. 파프리카 넣고는.
자, 다 됐습니다. 제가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. 물이 안 생겨요. 이제 한 20분 정도 지나야 물이 생겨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제 이렇게 볶아 놓으시면 이렇게 큰 그릇에 담으셔갖고 위에다가 통깨만 조금 뿌려주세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렇게 오징어를 센 불에다가 식용유에다가 더 빨리 볶아내면은요, 오징어 자체의 물이 몸속에 다 갖고 있어요. 몸뚱아리만 살짝 이렇게 구워졌기 때문에 오징어 육즙이 나오면서 부드럽고 구수해요. 오징어를 볶고 거기다 야채를 넣고 양념장을 넣고 막 볶으면 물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그게 오징어 물이 다 나와버린 거거든요. 그런 오징어 볶음을 먹으면은 오징어가 질긴 맛이 나요. 막 한꺼번에 막 때려 넣어서 볶으면은 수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덜어내시고 그래갖고 또 야채 양념을 살짝 볶으셔갖고 야채를 넣어서 볶으시면은 물이 안 나옵니다. 한 20분 정도 지나면 밑에 이제 물이 나오거든요. 야채에서 물이 익은 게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자각자각 나오기 시작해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해보시면은 요리사가 되실 거예요. 그러면 오징어 볶음 아주 맛있는 요리라고 인정하게 될 거예요. 그렇게 한번 하셔갖고 처음에 안 되면 한 번 더 연습을 하세요. 그러다 보면 한 세 번째 되면 요리사가 됩니다. 요새 물가 너무 비싸잖아요. 이렇게 요리하셔갖고 큰 접시 담아서 식구끼리 한번 드셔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